23년 12월 20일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독재자. 독재자 말을 들어보면 딱 없어져야 될 사람 같아요. 네? 그러나 사회를, 그 집단을 딱 끌고 가려고 하면 독재가 필요해요. 민주주의 방식, 민주주의를 외치는 놈치고 전부 민주주의를 자주 입에 올리는 놈치고 괜찮은 놈 없어요. 알았어요? 독재자. 그런데 누구를 독재자라고 하느냐 이런 얘기예요. 진정한 리더를 징기스칸을 독재자라고 한다든가 나폴레옹, 알렉산더를 독재자라고 하는 놈들 있어요? 영웅이라고 하지? 독재자하고 영웅하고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독재자하고 영웅하고. 영웅은 독재자 중에 일부예요. 자, 우리나라에서 이승만, 박정희를 독재자라고 하는 놈의 새끼들은 전부 다 빨갱이 새끼들이에요. 맞아요? 이승만, 박정희가 이라고 독재자라고 하는 놈은 김일성이, 김정은이, 김일성, 김정은, 김정일이, 김정은이를 독재자라고 하지 않아요. 이상하잖아요. 이 빨갱이 새끼들은 이승만, 박정희를 독재자라고 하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를 독재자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어떤 놈이 독재자예요? 이상하지 않아요? 그 새끼들은 이승만, 박정희를 독재자라고 하는 놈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를 찬양하는 놈이지 독재자라고 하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이를 독재자라고 하는 사람은 이승만, 박정희를 독재자라고 하지 않아요. 어떤 놈이 맞는 거예요? 여기는 전부 민주당 애들이에요. 그래서 민주당이나 이재명이 같은 놈이 독재자 중에서 상독재자죠. 그거 지 하렉인 줄 알고 이렇게 하는 놈들이 그 사람 새끼들이에요. 그리고 이재명이 이런 놈을 자기 사리사욕 때문에 숭배를 하고 따르는 민주당은 반드시 곧 망하게 돼 있어요. 세상이 엉터리로 막 가는 것 같지만 망해요. 민주당에는 여왕벌이 없어요. 내가 조사해 보니까 전부 수펄만 잔뜩 있고 일벌도 거의 없어요. 전부 수펄이에요. 일도 안 하고 써먹지도 못하는 수펄들만 잔뜩 있다고. 그래서 민주당 곧 망합니다. 국힘당에는 여왕벌이 하나 딱 나타났어요. 누구죠? 한동훈. 그러니까 어느 집단이고 리더감, 리더 후보, 여왕벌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그 집단, 그 나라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전광훈 목사 없었으면 우리 지금 자유민주주의 지킬 수 있었겠어요? 그 양반이 교회 목사가 광화문 거리에 나와서 수백만 명을 그렇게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몸도 시원찮은데 그렇게 오랫동안 할 수 있었던 것은 태양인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태양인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리더로 반드시 태양인을 뽑아야 되는데 민주당에는 태양인이 없어요. 이재명이도 이 새끼 소양인에다가 간하고 심장 나쁘고 형편없는 놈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멸망을 하게 돼 있어요. 술수는 한계가 있어요. 자, 한동훈이가 잘 클 수 있도록 우리가 적극 후원을 해야 되겠습니다.